8뉴스 문재인 대통령, 방탄소년단 출연 한·불 우정 콘서트 관람 직접 무대에 오를듯. 문재인 대통령이 그룹 방탄소년단의 공연을 관람한다. 10월 14일 방송된 SBS 8뉴스는 유럽 순방 첫날 프랑스를 방문한 문재인 대통령 관련 뉴스를 보도했다. 보도에 따르면 문재인 대통령은 프랑스 국빈 방문 첫 일정으로 파리 동포들을 만났다. 문재인 대통령은 15일 예정된 마크롱 대통령과의 두 번째 정상회담에서 기후변화, 한반도 비핵화 등의 주요 의제에 대해 이야기를 나눌 전망이다. 8뉴스 측은 문재인 대통령은 잠시 뒤 방탄소년단이 나오는 한·불 우정 콘서트를 관람한다며 프랑스 주요 인사와 한류 팬 등 총 400여 명이 초대됐는데 문재인 대통령이 직접 무대에 올라 격려 메시지를 밝힐 것이라는 예상이 나온다고 전했다. 한국 음악의 울림이라는 타이틀 하에 14일 프랑스 파리에서 열리는 한·불 우정 콘서트에는 방탄소년단 이외에도 한국 전통 퓨전 음악팀 블랙스트링, 그룹 문고고가 출연해 무대를 선보일 예정이다. 앞서 방탄소년단 소속사 빅히트 엔터테인먼트 측은 이번 한·불 우정 콘서트 참석 관련 뉴스에 내 우리나라와 프랑스 간 외교 행사에 초청받아 유럽 투어 중 참여하게 됐다며 영광이다고 밝혔다.